자, 좋아요. 롤러들이다. 잡자, 잡자, 잡자. 다행이다. 얍! 오케이. 저기 누 내려온다. 잡자, 저기 잡. 잡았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와, 억울하네, 저거. 저거 안 맞았는데? 안 맞았는데? 빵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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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케이. 돌아가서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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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Moving! Moving! Nice! Spinner 근접. 차저다. 놀아야지. 얍! 히히. 잡아봐라, 잡아봐라. <gasps> 깜짝이야. 지금 뭐야? 하나, 빰빠라, 둘, 빰빠라, 셋, 하나 더, 마지막. 네. 와. 어이, 이게 안 죽는다고? 얍, 얍. 오. 야. 폭탄 혁. 아, 못 잡았다. 잡았네. 뭐지? 예. 헤헤헤헤. 어? 혁? 쾅. 잘 가.
Oh, it's deathmatch. That's. Whoa! Yo, hold up, hold up. I'm hold up. Hold up. No, we are doing it seriously. Hold up. Prime gamer position.
아! No! No! It's good, just farm ballers. Yeah, more ballers, more ballers. 오호! 좋아요. 어디 보자. 여기로 올려놔. 하나! 오케이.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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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한 분씩 들어오세요. 하나, 둘, 한 분씩, 한 분씩. 셋. 손님 덥나요? 직접 찾아가야지. 배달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넷. 좋습니다. 아,
That's right. I swear to God that I could drop you, bro.
5%, 0.5%.
Yeah. I got a shot and I ain't stopping, no.
이러면
That's all I know that I'm.